그럼 현재 기준으로 비트코인에 대해서 증여를 할 때 어느 정도의 세금이 부과가 될까요?
그거는 지금도 상증세법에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것처럼 그 비율에 따라 누진공제가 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직계 비속이라고 하는 자녀한테 부모가 증여를 할 때는 오천만 원까지는 증여해도 과세가 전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억 원까지는 십 퍼센트 정도의 증여세가 발생하는데 그 시점에 따라서 그 시세를 측정한 다음에 그 공제액을 빼고 오천만 원을 빼고 나머지 부분이 일억이 된다면은 십 퍼센트, 그것을 넘는다면은 그것보다 더 높은 누진 공제액을 적용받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뭐 일억 원 이하는 십 퍼센트, 오억 원 이하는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누진 제공이 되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막 삼십억이 넘으면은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기도 합니다.
아. 엄청나네요. 그럼 결국 법적으로 얼마나 내가 투명하게 신고를 하느냐가 <laughs> 이 절세의 전략이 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신고만 제대로 하면 이런 세금 리스크도 줄일 수 있고 또 법안에서 절세도 가능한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증여를 할 때는 제일 유리한 증여 시점을 확실히 해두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그러면 또 다음으로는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부분인데요. 세금이 붙으면 시장 분위기가 위축되는 건 아닌지 많이 걱정하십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오히려 반대로도 볼 수가 있는데요. 물론 약간 그 투자 심리로 일시적으로 위축시킬 수는 있겠지만, 어, 세금이 붙는다는 건 제도권 안으로 들어온다는 얘기고 법이 인정한 자산이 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어, 좀 더 안전하게 우리가 이 재산을, 어, 거래를 하고 또 물려줄 수 있고 또 나의 하나의 포트폴리오로 전략을 세울 수 있을 만한 위치에 섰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네, 저도 비슷한 입장입니다. 일단 미국에서는 에스이씨가 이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한 지 꽤 됐죠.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이 이런 가상자산 투자를 할 수 있게 많이 허용이 돼서 사실상 제도권 자산으로 편입이 됐고, crypto 삼법이라고 불리는 뭐 클래리티법, 뭐 안티, 뭐 씨비디씨법, 그 다음에 지니어스법 이런 것들이 통과되면서 가상자산의 법적인 지위가 많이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뭐 시세도 당연히 많이 올랐고요. 우리나라도 이런 법안이 많아질수록 재산권, 개인의 재산권을 보호하는 측면에서 어, 재산권으로 인정해 코인들을 제도권 자산으로 인정하는, 인정하고 보호하려는 움직임이 강합니다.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많이 흘러들어와서 편하게 투자할 수 있으니까 저도 전체 시장이 커질 거라는 점에 대해 동의합니다.
어, 그럼 결국에는 세금 신고를 얼마나 투명하게 하느냐가 앞으로의 절세 전략이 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음, 법적 투명성을 내가 얼마나 준수하냐에 따라서 이 리스크도 줄일 수 있고 또 절세도 얼마나 저희가 많이 <laughs> 받을 수 있는지가 중요한 것 같은데, 어, 좀 관련된 다양한 사례들이 있으시다면 홍 변호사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투자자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제가 이거 관련해서 다양한 질문을 받았는데 좀 많은 분들이 반복적으로 질문해 주시는 부분이 좀 정해져 있더라고요. 이 부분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가 이제 그럼 기존에 갖고 있는 코인의 과세는 어떻게 되느냐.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이천이십오 년에 코인을 샀는데 이천이십칠 년이 지나서 이천이십팔 년에 팔았어요. 그런데 그러면은 도대체 과세는 어떤 시점부터 진행되느냐, 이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음.
그거는 확실하게 지금 법에 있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비트코인이 이천이십오 년에 샀어요. 그런데 이천이십팔 년에 팔았습니다. 그런데 과세가 시작되는 시점은 이천이십칠 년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십, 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갖고 있었던 시세 상승분은 전혀 과세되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은 그 과세 시점이 이천이십칠 년 일월 일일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천이십칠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상승한 부분만 과세됩니다. 그래서 내가 비트코인을 샀는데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 일월 일일까지는 뭐 천만 원이 올랐고 그 다음에 일 년 뒤에 팔았는데 천만 원이 올랐다 하면은 이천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을 뺀 나머지가 과세되는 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 일월 일일까지 올라간 천만 원은 아예 과세 대상이 아니고 이천이십칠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오른 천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기본 공제액을 뺀 다음에 나머지 칠백오십만 원에 대해서 이십이 퍼센트 과세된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뭐 그 비트코인을 갖고 있거나 이런 코인을 갖고 있는 것에 두려움을 느낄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에 계속 갖고 있다고 하면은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시세가 상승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세금 관리를 하셔야 되겠고요. 이거는 또 하나가 해외 주식에 관련돼서 좀 많이들 쓰는 방법인데 아마 이건 많이들 아실 겁니다. 똑같은 방법 쓰시면 되는데요. 제가 만약 장기 투자를 하고 싶은데 시세가 계속 올라요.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절세하면 되겠느냐. 일 년에 한 번 우리가 그 일 년에 한 번 우리가 그 이백오십만 원까지 공제된다고 했잖아요.
아, <laughs> 네.
비트코인 같은 거는 내가 정말 많이 갖고 있을 수 있, 있겠지만 뭐 십 년간 장기 투자할 거예요. 근데 십 년 만에 나중에 팔면은 공제액을 이백오십만 원 한 번밖에 못 받고 나머지에 대해 과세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해외 주식하는 분들이 쓰는 방법이 이천이십육 년 이럴 때 이백오십만 원 어치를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백오십만 원의 이익을 얻을 만큼 파는 거죠. 그래서 이백오십만 원을 판 다음에 바로 다시 사요. 그리고 내년에도 이백오십만 원의 시세 차익을 얻은 만큼 팔고 다시 또 구입하고 이거를 반복하면은 십 년 동안 이백오십만 원이 아니라 이천오백만 원의 공제액을, 어, 아낄 수 있으니까 절세 전략이 되겠죠. 그리고, 어, 우리가 비트코인을 간접적으로 지금 투자할 방법이 없느냐, 기업이라든가 이런 데에서도 좀 많이 봤는데 조금, 어, 그거를 국민연금도 이제 좀 편법으로, 편법은 아니죠. 예, 편법은 아니고 좀 대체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해외 거래소 같은 상장된 기업들을 사는 건데요. 뭐 스트레치가, 스트래티지 같은 직업은 사실상 뭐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 보유 기업으로서의 예, 사실상 treasury 기업이잖아요.
그죠. Treasury 기업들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 투자하는 거, 경우가 좀 당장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 관련된 뭐 코인베이스 같은 이런 거래소 주식을 사는 것도 기관 투자자들이 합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지금 볼 수 있겠습니다.
그쵸.
이제 양자택일의 방법인 것 같은데 이십이 퍼센트의 기타 소득으로 이제 코인 과세를 받느냐 아니면 이제 미국 주식을 거의 대부분 미국 주식이다 보니까 뭐 미국 주식으로 통해서 이제 양도소득세 이십이 퍼센트를 받느냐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 적절히 이 두 가지 방식을 사용해서 뭐 헤징하는 전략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과세 시점이 지금 중요하시다고 하는데요. 과세 시점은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제 비트코인이나 디지털 자산에 대한 과세가 들어갈 예정이고, 어, 똑똑하게 또 절세를 하기 위해서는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십 년 투자하는 경우에 십 년을 몰아서 공제액을 받지 않고 일 년마다 이렇게 공제액을 나눠서 똑똑하게 절세하는 방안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부분인데요. 세금이 붙으면 시장 분위기가 위축되는 거 아닌가 하고 걱정 많이 하십니다. 국장님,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물론 투자자 입장에서는 당장 안 붙던 세금이 붙는다고 생각하면 투자 심리가 얼어붙을 수가 있습니다. 괜히 아 이거 세금 때문에 투자를 못하겠네 라는 분들도 실제로 있고요. 되게 일시적으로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 있는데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세금 대상이 된다는 거는 법적인 테두리 안으로 들어와서 합법적인 재사, 자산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이걸 합법적으로 투자를 하고 리스크 없이 관리할 수 있다는 뜻이 되기 때문에 어, 저희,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투자자분들이 너무 좀 거부감이나 좀 두려움을 갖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이 세금에 대한 전략을 짜시는 게, 어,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도 같은 입장에서 미국의 예를 들면은 미국에서도 에스이씨가 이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하면서 어, 기관 투자자들이 가상자산 투자를 할 수 있게 열어주는 다양한 방법을 취했거든요. 그리고 어, crypto 삼 법이라고 불리는 뭐 크리, 클라리티법, 뭐 안티 씨비디씨법, 뭐 지니어스법 이런 것들이 제정되면서 가상자산의 법적인 지위가 많이 상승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규제일 수도 있는데요. 이것들이 시장에 호재가 돼서 시세가 많이 상승했거든요. 그것도 결국에는 규제가, 어, 자산의 그 가치를 상승시킨 실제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도 비슷한 법안이 많아질수록, 어, 코인을 재산권으로 인정해서 제도권 자산으로 보호하려는 움직임이 강하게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도 가상자산에 편하게 투자할 수 있으니까 전체 시장도 커질 거라고 보입니다.
그러면 기관이나 은행이 오히려 참여하기가 쉬워지니까 세금이 오히려 시장을 키울 수도 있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 적절한 제도는 사실 규제라기보다는 시장 신뢰의 시작이고 산업 진흥의 출발점으로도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느끼는 거는요. 세금은 피하는 게 아니라 아는 만큼 줄일 수 있다는 건데요. 시청자분들도 지금부터 준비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네, 코인, 즉 이제 디지털 자산이라고 하는 저희 이 자산에 투자하고 계시거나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세금 이슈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전략은 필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가상자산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필요할 때 현금화해서 부동산 등 다른 자산을 구입하거나 증여, 상속하는 것도 염두에 두고 계실 것입니다.
가상자산의 가치가 상승하고 있는 만큼 미리 세금에 대한 전략을 세워서 출처가 분명한 자산으로 만들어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가상자산 투자 금액이 클수록 미리 준비하셔서 필요할 때 언제든지 부동산이나 다른 자산을 구입할 수 있는 깨끗한 자산으로 어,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보이는 이 책 비트코인 절세 증여 상속 사용 설명서는요, 실제 사례를 통해서 쉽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책을 통해서 똑똑하고 쉽게 절세 전략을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네, 어, 그리고 증여나 절세, 상속 이런 과세 부분들, 세금 이슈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이 있는 독자분들은 저희 영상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다섯 분 저희가 추첨을 해서 해당 도서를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자산 시장에도 과세 시대가 도래한 만큼 투자자의 새로운 생존 전략은 법 이해력입니다. 제도화 도입 전에 올바른 절세 전략 세워서 대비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였고요. 국장님, 변호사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